안녕하세요. 코알라 게임 코딩입니다. 좀비 타워 디펜스 두 번째 시간인데요. 이번 시간에는 손가락총 타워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가락총 타워는 총 세 가지로 구성이 될 건데요. 하나는 여기에 손가락총 아이콘이 만들어질 거고요. 이 아이콘을 끌어다가 원하는 곳에 배치를 하면 실제로 발사를 한 손가락총 타워가 배치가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얘가 그 총을 쏴야겠죠. 이렇게 아이콘, 실제 타워, 총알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그 세 가지를 먼저 만들어 줘야겠죠. 오브젝트 추가하기 누르신 다음에 여기다가 손가락을 쳐서 손가락 총 요거를 추가해 주시고, 그 다음에 요 녀석의 크기는 20%로 하겠습니다. 20%. 자, 20% 해주시고 얘를 그대로, 요거 숫자가 있어서 요거 지워줄게요. 자, 그리고 얘를 우클릭 복제하기 해서 요 녀석을 손가락총 아이콘이라고 하겠습니다. 손가락총 아이콘, 손가락총 아이콘. 자, 그리고 이 손가락총 아이콘을 모양을 좀 바꿔줘야겠죠. 자, 모양에서 요 벡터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요, 벡터. 그리고 얘를 잠깐만 이렇게 치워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에 네모, 요 네모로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 채우기 색상은 뭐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셔도 되지만 저는 일단은 약간 초록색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자, 요거 선택, 요거 선택 누른 다음에 얘를 끌어다가 위에다 놓고 싶은데 가려지죠? 그래서 맨 앞으로 한번 클릭한 다음에 여기 이렇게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장하기, 저장하기. 자, 이렇게 해주시면 손가락총하고 손가락총 아이콘이 이렇게 생겼죠. 그래서 이 아이콘을 여기쯤에다가 맨 하단에 배치를 해줄 거고, 여기에 나중에 이제 아이콘 그 패널을 만들 거예요. 근데 패널은 뭐 나중에 만들어도 되니까 예, 요 정도로 해주고, Y를 한 마이너스 115 정도로, 그리고 X는 뭐 215, 마이너스 215 정도. 이건 여러분들 마음입니다. 나중에 또 다시 조정할 거예요, 이 좌표는. 자, 그래서 아이콘을 끌어다가 손가락 총 타워 만들고 발사하기. 발사도 해야 되니까 오브젝트 추가하기로 새로 그리기 가셔서 여기다가 이번에는 검정색 원, 채우기 색상도 완전 검정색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하나 만들겠습니다. 최대한 동그랗게 저장하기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손가락 총의 총알은 크기를 5 정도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5. 그리고 이제 이름을 바꿔야겠죠? 요거는 자, 총알, 손가락총 아이콘, 손가락총 이렇게 세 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손가락총 아이콘부터 한번 코딩을 해볼 건데요. 이 손가락총 아이콘은 블록에 가셔서 장면이 시작되었을 때 일단은 이 위치를 한번 더 고정시켜 주겠습니다. 이게 게임을 하다 보면 이 위치가 여기 설정해 놓은 위치가 막 바뀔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다시 한번 확실하게 더 고정을 해 놓겠습니다. 움직임에 어디 어디로 이동하기를 가져오셔서 여기 있는 애를 컨트롤 이렇게 다 선택해서 컨트롤 C, 여기다가 컨트롤 V, 여기 있는 것도 다 선택해서 컨트롤 A 누르면 이제 전체 선택이 되거든요. 컨트롤 A, 컨트롤 C, 컨트롤 C, 그 다음에 컨트롤 V 이런 식으로 그대로 옮겨다 놓습니다. 그 다음에 흐름에서 계속 반복하기를 가져와 가지고 이제 얘가 왼쪽 마우스 왼쪽 키를 누르고 쭉 가는 동안 따라오게 만들 거예요. 자, 그러려면 여기에 뭐뭐 기다리기를 가져와 보겠습니다. 기다리기. 그래서 얘가 계속 기다리는 거예요. 언제까지? 뭐와 뭐가 될 때까지. 자, 판단에 그리고를 하나 가져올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마우스 포인터에 닿았는가, 그러면서 동시에 오브젝트를 클릭했는가가 될 때까지 기다리기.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뭘 갖다 놓을 거냐면 뭐가 될 때까지 반복하기를 갖다 놓을 겁니다. 그리고 판단에 요 뭐뭐가 아니다 를 가져올 거고요. 요거 오브젝트를 클릭했는가 요거 복제하셔서 여기다 넣으면, 자, 일단 포인터에 닿아서 클릭까지 됐는지를 기다린 다음에 언제까지 하는 거냐면 얘를 놔줄 때까지, 클릭했는가를 풀 때까지 계속 어떻게 한다? 마우스 포인터를 따라다닌다. 그래서 여기 마우스 포인터 위치로 이동하기를 갖다 놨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되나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죠. 시작하기 눌러서 가져오면 이렇게 이동이 됩니다. 자, 그래서 놓으면은 그 자리에 탁 멈추게 되죠. 자, 요 세 줄만으로 요 드래그하는 코드를 drag and drop하는 코드를 완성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마우스 위치로 이동을 했어요. 그 다음에는 뭘 해줘야 될까요? 요 실제 타워를 이 배치를 해줘야겠죠. 이 위치에다가. 자, 그러려면 여기에 무슨 복제본 만들기를 해줘야 됩니다. 여기다가 요 순서 잘 보셔야 돼요. 그리고 포함 관계 잘 보셔야 됩니다. 막 이런 데다가 넣어놓고 나중에 안 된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다가 넣고 손가락 총의 복제본을 만든다. 그리고 만들어 주자마자 나는 다시 원위치로 복귀를 해야겠죠. 그래서 자, 요거 잠깐 떼놓고 요거 코드 복사 붙여넣기 해서 여기 넣고 넣고. 자, 그럼 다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복제를 해서, 자, 드래그를 해서 여기다 놓고 나는 여기로 이동한다. 자, 그러면은 나는 사실 손가락총의 복제본을 만든 거예요. 만들고 위치로 이동했는데 지금 복제본이 제대로 지금 보이지가 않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복제본을 코딩하러 가야겠죠. 자, 손가락 총을 눌러주겠습니다. 자, 그럼 이 손가락 총은 복제본이 처음 생성된 거잖아요. 복제본이 생성됐을 때 여기에다가 마우스 포인터가 여기서 요렇게 가서 여기다 놨다. 그러면은 이 복제본도 이 마우스 포인터 위치에 생성이 돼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움직임에 가셔서 마우스 포인터의 위치로 이동하기, 이렇게. 그 다음에 얘가 숨어 있다가 요거 꺼주세요. 요거 눈 표시 꺼주시고 얘가 숨어 있다가 모양을 보여주면서 이제 복제본이 튀어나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계속 반복하기. 자, 여기까지 하고 한번 테스트 해보면 이렇게 가서 여기다 탁 놨을 때 여기 생기게 되죠. 그리고 나는 제자리로 복귀를 하게 되고요. 얘는 이 자리에 생깁니다. 자, 그 다음에 얘가 이제 여기 와가지고 총알을 쏴야 될 겁니다. 자, 총알을 한번 쏴볼게요. 자, 총알 복제본을 만들어야겠죠. 계속 반복하기. 총알의 복제본을 만들고, 이게 계속 복제본 만들면 두두두두두 총알이 나갈 테니까 요거를 기다리기를 좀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0.25초 정도 기다리기. 자, 그리고 총알을 클릭하신 다음에 이번에는 총알이 복제본으로서 생성이 되었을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자, 몇 번 반복하기를 가져오겠습니다. 한 80번 반복하기를 가져온 다음에 이동 방향으로, 자, 이동 방향이 지금 90도로 되어 있죠? 요거를 일단 0으로 바꾸겠습니다. 이동 방향을 0으로 해서 앞을 향하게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이동 방향으로 한 6만큼 움직이기, 이렇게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만큼 쭉 간 다음에 벽에 닿았을 때 이제 복제본을 삭제해도 되지만 그냥 여기서 이 복제본 삭제하기를 이렇게 해두겠습니다. 자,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다가 놔서 탁 하니까 네, 여기 생성이 됐는데 총알이 이상한 데서 발사가 되고 있죠. 자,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우리가 지금부터 변수를 좀 써야 됩니다. 변수 리스트를 좀 써줘야 되는데 요거는 다음 시간에 구현을 해보면서 다음 시간에 요거 버그 수정하고 톱날 타워 만드는 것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